안녕하세요. 펫홀릭 고양이 생활편의 이양입니다. 오늘은 바로 앞에 보이는 귀여운 고양이 모양 통의 주인공인 캣닙과 캣그라스를 한번 심어볼 거예요. 자, 그럼 해볼까요? 자, 여러분, 이 귀여운 고양이 통이 뭐냐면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하얀 통은 캣닙이고요. 이 까만 통은 캣그라스를 기르는 화분입니다. 고양이가 캣닙하고 캣그라스 좋아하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이것들 막 뜯어서 먹기도 하는데요. 이 캣닙과 캣그라스를 직접 키울 수 있게 이렇게 화분 형식으로 돼 있는 패키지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이번에 케이펫 페어에서 공수를 해왔습니다. 자, 이제 그러면은 캣닙과 캣그라스 한번 심어보겠습니다. 자, 먼저 이 캣닙부터 보면요. 아삭아삭 캣닙 이렇게 돼 있네요. 그래서 고양이의 심신안정, 스트레스 해소, 활동성 증진, 소화 촉진 및 hairball 제거에 도움을 주는 올인원 유기농 캣닙이라고 써있고요. 구성은 간단하네요. 캣닙 씨앗이랑 배양토 이렇게 돼 있는데요. 이렇게 흙으로 보이고요. 씨앗은 여기 있나 봐요. 잘 안 보이네요. 이렇게 자세하게 재배 방법이 나와 있어요. 배양토의 4분의 3 정도를 용기에 붓고 캣닙 씨앗을 뿌린 다음에 씨앗 위에 0.5cm 두께로 흙을 덮어준 후에 물을 100에서 150cc를 뿌려주고 통풍이 잘 되는 그늘에 두세요. 그 다음에 약 일주일에서 2주일 사이에 발아가 시작됩니다. 물은 분무기를 이용해서 배양토가 촉촉할 정도로만 주면 된대요. 자, 그리고 싸게 튼 후에는 햇빛이 충분하고 통풍이 잘 되는 곳에 두세요 하고 써있네요. 그러면 제가 캣닙 화분을 뜯어서 한번 심어보겠습니다. 뜯었더니 진짜 그냥 흙이에요. 흙이 비닐팩에 잘 담겨 있고요. 마롱이 카롱이 엄청나게 궁금해서 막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엄청 조그만 씨앗입니다. 우리 카롱이 엄청 신기하게 <laughs> 보고 있는데요. 자, 이 씨앗을 이제 배양토에다가 심어보겠습니다. 자, 붓겠습니다. 자, 이게 배양토를 4분의 3 정도 뿌린 모습입니다. 우리 카롱이 아주 신났어요. 자, 이렇게 뿌렸고요. 이 정도, 4분의 1 정도 남겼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씨앗을 뿌릴게요. 카롱이 얼굴에 뭐 이렇게 묻었어요? 뭘 먹어요 자꾸? 야, 너네 이거 아니야. 이거 그렇게 먹으면 안 돼. <laughs> 먹으면 안 돼요. 우리 카롱이는 캣닙이 아니라 지금 흙에 흥분을 했습니다. 우리 마롱이는 가만히 있는데 왜 그럴까요?
자, 베리도 관심을 보입니다. 아직 안 심었어, 얘들아. 이제 심을 거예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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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흙장난을 엄청 좋아하네요. 자, 진정시키고 씨앗을 뿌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씨앗인데요. 되게 조그매서 잘 안 보여요. 까맣고 그래서. 그래서 제가 뿌릴 텐데 한번 보세요. 씨앗을 뿌리겠습니다. 네, 씨앗을 뿌린 직후입니다. 씨앗이 너무 조그매서 잘 안 보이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씨앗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설명서대로 다시 흙으로 덮어줄게요. 네, 자, 여러분 여기 눈금이 보이시나요? 150ml입니다. 땅바닥에 딱 놓으면 150ml 좀 안 되네요. 140ml 조금 넘는 것 같아요. 자, 이 물을 화분에 붓겠습니다. 우리 카롱이는 너무너무 신기한가 봐요. 자, 이렇게 촉촉하게 잘 젖도록 뿌렸습니다. 이제는 발화가 시작되기까지 한 일주일에서 2주일 정도 기다려야 되는데요. 환경에 따라 차이가 있다고 하니까 싹이 언제 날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카롱이가 제일 기대를 많이 하는 것 같은데요. 자, 나중에 싹이 나면 또 보여드릴게요. 자, 다음은 캣그라스도 같이 심어볼게요. 심는 방법은 여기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대신 여기는 아삭아삭 캣그라스라고 써있고요. 고양이의 hairball 배출을 돕고 소화를 촉진시키며 스트레스를 완화시켜주는 올인원 유기농 캣그라스 이렇게 써있고요. 귀리씨 20g과 배양토가 있다고 되어 있고요. 재배 방법은 다 똑같은데 나중에 남은 배양토를 씨앗 위에 1, 2cm 정도 두께로 덮어주고, 발화가 약 3일에서 7일 사이 정도라고 되어 있네요. 이거는 조금 더 발화가 빨리 되는 것 같아요. 자, 그럼 똑같이 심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배양토와 귀리 씨앗이 있고요. 귀리 씨앗이 생각보다 굉장히 크고 많아요. 그래서 이거를 다 심을 수 있을까 좀 걱정이 되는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배양토를 채웠고요. 채웠습니다. 이제 배양토에 귀리 씨앗을 뿌리도록 하겠습니다. 귀리씨의 양이 좀 많아 보이긴 하는데요. 일단 여기 동봉되어 있는 양을 다 넣었습니다. 자, 이제는 흙을 덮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귀리 씨앗이 보이지 않도록 잘 덮어줬습니다. 옆에서 보면요.
옆에서 봐도 잘 안 보이죠? 1, 2cm 정도 덮이도록 덮으라고 해서 이렇게 잘 덮어졌고요. 이제는 물을 뿌려보겠습니다. 자, 아까랑 같은 양의 물이고요. 물을 부을게요. <laughs> 마롱이도 구경하고 베리도 구경하고 지금 세 식구가 구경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캣그라스도 이제 촉촉하게 물을 다 줬고요. 이렇게 해서 캣그라스 심기가 끝이 났습니다. 옆에 캣닙과 이 오른쪽에 캣그라스 나란히 같이 둬서 발화가 언제 되는지 좀 기다리다가 좀 나중에 아이들에게 보여줘 봐야겠어요. 지금 너무너무 관심이 많아서 자꾸 화분이 쓰러져서 흙이 다 쏟아질 것 같아서 좀 걱정이 되네요. 아직 아가들은 캣닙의 <laughs> 반응을 볼 시기가 아닌데 새로운 거라서 좀 흥분을 했나 봐요. 네, 오늘 저랑 같이 캣그라스와 캣닙 심기를 해봤는데요. 이렇게 간단하게 해볼 수 있어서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세트로 이렇게 화분, 플라스틱 통이지만 이렇게 화분에다가 또 배양토 그리고 씨앗까지 한 번에 있다 보니까 굉장히 간단하게 화분을 만들 수 있어서 좋은 것 같고요. 그리고 이렇게 귀여운 고양이 그림까지 들어가 있어서 더 좀 재밌게 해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우리 아가들의 방해만 아니었으면 정말 3초 만에 끝낼 수 있을 정도로 간단해서 좀 더 좋았던 것도 같고요. 아직 발화가 되지 않고 자라지 않아서 아이들이 캣그라스나 캣닙을 좋아할지 안 할지는 잘 모르겠지만 제가 다음 시간이나 다다음 시간 정도에 싹이 난다면 여러분들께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초간단 캣닙과 캣그라스 심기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펫홀릭 구독 신청을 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신청 버튼 꼭 누르면 펫홀릭에 대한 정보를 좀 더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양이었습니다. 뿅!